안녕. 안녕하십니까, 비제이 코덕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음, 첫방송으로 그거 스페셜 솔저를 하는데, 제가 스페셜 솔저를 좀, 좀 했어요. 제 레벨이 병상인가? 병상, 아, 병장이네요. 너무 안 좋죠? 아, 너무 안 좋다고 요번 말 너무 안 좋죠. 저희 친구 말인데 너무 안 좋다고 해서 정신을 지키십시오. 제가 이거 스페셜 솔저가 첫 방송이라 음, 뭐 어떻게 해야 될지. 제 닉네임은 알죠? 비제이 스폰.
I'm on it. Enemy down.
저 여기서 시작하면 돼요.
I'm on it. I'm on it. Enemy down.
못생겼어.
Enemy down. Taking fire. Taking fire. Double kill.